Reroll?
이거 뭐, 뭐 해야 돼?
일? 마지막인데 reroll 갈게. 자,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설명을 초반에 하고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라이엇에서 이번에 아레나가 팔 인이 될 수 있게 이제 업데이트도 되고 다같이 즐길 수 있는 이 컨텐츠가 됐기 때문에 그거에 맞이해서 또 겨울축제 이벤트까지 하고 있거든요. 돌아온 아레나 사 인 또는 팔 인으로 확장된 파티 플레이. 그만큼 친구들과 즐기기도 좋고 매우 좋아졌다 이거죠. 저희가 저번에는 최대 두 명만 되면서 둘이 같이 하는 시스템만 되면서 아 뭔가 친구들이랑 더 맞짱 뜨고 싶었는데 더 붙고 싶었는데 아쉬웠던 부분을 이번에 확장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레나 미션 이벤트가 있어요. 모두 일 회 플레이 시 아래 경품 중 한 개 자동 응모가 되면서 저희가 십이월 팔일 금요일 여섯 시부터 해서 한 판만 하면 바로 자동 응모. 그리고 흐웨이가 챔피언이 새로 나왔습니다. 흐웨이도 미션 이벤트가 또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뭐 협곡이나 무작위 총력전에서 일 회 플레이 시 이것도 자동 응모. 이런 부분도 또 참고해서 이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이번에 라이엇에서 그 아레나 이벤트를 맞이해서 겨울축제 아레나 회식비빵 씨케이를 라이엇에서 지원을 해줬습니다.
님 별풍선 열 개 감사. 뭐라고?
비션보이즈 팀 대 과즙수야 팀 해가지고 삼백만 원 회식비를 놓고 펼치는 아레나 매치.
이런 미친 이벤트가 있다고?
이렇게 해서 방식은 각 팀의 사 인 파티로 일반 게임으로 진행하고요. 팀장은 웬만하면 무조건 포함. 총상금 삼백만 원, 팀 미션 백오십, 팀 대결 미션 백오십만 원으로 진행. 바로 진행할게요.
그러니까 뭐,
바로 빠르게 내판하고, 일반 게임은 등수가 중요하대. 등수를 해놔야 일반 게임 다승을 해야 백오십만 원 미션. 어, 백오십, 백오십이 다른 게 일반 게임 이겨서 백오십, 그 다음에 안녕수야 팀이랑 붙어서 백오십 이거래.
어,
아.
완벽하게 이해했어.
아, 근데 그거 자크 특성빨이야.
왜, 왜?
아, 특성 말이야? 야!
아, 인정, 인정, 인정. 그거는 증강빨이야.
야, 그럼 나, 야, 니가 말한 거 한다, 성훈아?
아, 된다고.
피지즈 보고 한다.
우리 사이에 엠케이, 우리 사이에 뭐 돼, 안 돼, 뭐 이런 거 묻지 말자. 그러니까 결국에 우린 일, 이등을 해야 되는 거야.
맞아, 무조건 일, 이 등, 일 등을 해야 돼,
아, 자.
오케이.
결국. 아, 그러네.
아, 뭐야.
기, 기,
야, 처음에 만났네?
귀여워.
끝났구만?
하, 밤라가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이게.
천천히 형, 천천히, 천천히.
예, 밤라가스 점사!
먹으면서 해, 먹으면서, 먹으면서 하자, 먹으면서.
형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봐.
달려들어, 씨.
어?
그렇지.
어떤데?
야, 점사해, 점사해. 야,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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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맞아.
이거 피오라, 피오라, 피오라.
나 물약 먹고 온다. 나 물약 먹는다?
나 먹고 올게.
아니, 이거
형 이거
어딜
아칼리?
뺏어야 돼, 뺏어야 돼.
먹어?
아니, 아칼리 아무리 봐도 쓰레기인데.
그렇지. 피오라 죽여, 피오라 죽여.
야, 나 가는 중. 야, 괜찮아?
피오라 죽여.
아니,
죽었어.
아니, 미스터 추!
아, 뭐 하는데?
아니, 아, 아니, 아칼리 못하네.
아칼리 못하네 이러고 있는데 니 한 거 뭔데? 니가 한 게 뭐가 있는데?
새끼야.
아니, 엠티 살릴 수 있어, 근데.
이걸 어떻게 살려 내가?
이거 어떻게 살릴 건데?
이거, 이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약해.
어떻게 살릴 건데? 어, 뭐야?
아니 맞아 이거?
아, 야.
부터야.
좋아? 야 점사만 잘해보자.
어, 뭐야?
야, 야 점사하자.
어, 왜 그래, 왜 그래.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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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어, 왜 그래, 왜 그래.
쟤 풀 빠짐. 물약 물약 물약.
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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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뭐야, 뭐야? 어, 먹어, 형 먹어.
안 되지.
야, 얘 잡아.
안 되지,
형 잡아봐.
아니
나
야.
잡고 나 살려, 잡고 나 천천히, 천천히.
플래시를 쓴다고?
아, 너 살릴게 너 살릴게.
안 되지.
아, 아, 기다려, 기다려.
그냥 양악인데,
이거 플래시 쓰는
죽으면 안 돼, 대신.
비전이 형?
거 다음 라운드에 못 쓰지?
피했어.
Nice moving, nice moving. 좋아, 좋아.
어, 다음 라운드에 못 써.
오케이.
됐어, 됐어. 서 있어야 돼, 서
야 살지?
아, 비전이 형, 우리 호흡 좋다.
있어야 돼. 얘는 못 살리게 하자. 얘는 못 살리게 하자. 이거 먹어, 먹어.
얘 못 살리.
먹으면서 해, 먹으면서 해.
야, 얘, 얘를 때려봐. 못 살리게 할 거면.
기다려, 기다려. 얘 잡을게.
이거 도주는 매, 매 라운드 쓸 수 있지?
나 얘 잡을게.
음, 이건 맨날 써도 돼.
야, 마무리 되지?
맞아줄게, 맞아줄게.
어, 비전이 커버를 잘해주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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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실력 장난 아니야.
아!
어, 씨. 너 피오라 첫판이지?
개소리야!
아니, 개소리야.
아칼리 첫판 아니야, 이러면?
어, 스킬 쿨 다 돌잖아, 그지?
야, 세트, 세트, 세트. 나이스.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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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떻게 되고 있어?
아니, 아니야. 아니, 죽여, 죽여.
나이스.
못해, 구경해.
야,
구경 못하네.
야, 근데 아칼리 개 좋은 거 같은데, 성훈아?
아, 되잖아. 아, 좋다니까, 아칼리?
어? 되는 거 떴다.
뭔데, 못 땄어.
못 떴어, 못 떴어.
나 샤코.
아.
샤코 분신 떴다. 간다. 성훈아!
어?
성훈아!
어, 이거 너무 세.
야, 이거다.
아니, 뭐야.
좋다니까, 사기라니까, 이거.
야, 사기 맞네. 야, 원딜이 살 수가 없네.
그래, 어디 못 살아, 이거. 이렇게 박으면.
아, 그러네. 아니, 피오라 아칼리 좋은데?
아,
아, 그래도 일, 이 등 먹었다, 우리 팀.
나이스.
그니까, nice, nice, nice.
가볍게 일단 일 승 했습니다.
아니,
이 새끼, 이러고 살리려고, 씨.
아, 형, 우리 죽으면, 형, 우리 죽으면, 우리 죽는다고, 우리가.
다크 안 좋다, 우진아, 미안.
거기 이겨줘야 돼, 동아.
어.
야, 해줘야 돼, 동아야!
이겨야 돼, 거기.
맞다, 해줘야 돼, 거기.
나이스.
동아야, 해줘야 된다.
괜찮아, 살리면서 할만해. 어, 와, 씨, 어, 뽀삐 잘한다, 얘.
어, 파이크.
아, 뽀삐 진짜 보수야.
근데 결국 템 차이로 잭스가 되지 않을까?
오, 나이스, 형, 살아 돌아와. 살아 돌아와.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결국.
나이스.
어.
괜찮아, 우리 두 팀 중에 한 팀만 우승하면 돼, 얘들아.
아, 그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다잉.
아, 릴리아 핑퐁 좋은 거 봐라.
아,
아, 자크 쓰레기네.
이거야.
잭스가 킬했지, 십사 킬.
아씨, 자크 안 해야겠다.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느끼는데 하이브리드가 문제가 있는데?
뭔 소리야요!
아니, 아니 지금 하이브리드 팀 일 등 한 적 없지 않아?
아, 이거, 아, 이번 판에 내가 죽일게.
없어, 없어.
아, 진짜.
음.
지금 우진이 빼고는 다 일 등 했어.
그니까.
그러니까.
예?
그라가스가 개사기였다고? 아, 근데 마지막에 애들 빨라지니까 못 맞추겠던데? 너무 빨라서.
야, 너 픽해야 돼, 동아야!
어?
아, 아, 이 새끼 패작 같네?
크리는 시 열두 시.
아니, 아, 아, 야, 뭐해?
아, 야, 드래곤 좋아.
아니, 니 왜 드레이븐해? 니 드레이븐 안 하잖아. 야, 일단 이거 할게.
레전드, 레전드.
이걸로 내가 너 일 대일은 이기지?
어, 일 대일 내가, <laughs> 내가 잘해볼게.
아, 그럼, 아, 씨.
아, 만났네.
아,
안내.
야, 천천히 맞지 말고 해.
바로 혼내줄게.
천천히. 아, 초반 드레이븐이 훨 세잖아.
오, 뭐야.
소리는 못 듣나 이거?
귀여워, 친구들.
오, 센데?
먹고 와, 먹고 와, 먹고 와.
먹고 와 이러고 있네.
야, 이거 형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야, 왼쪽 거 통제.
어.
먹고 올게.
먹고 올게. 동아야, 언제 와? 동아야! 동아야!
내가 먹, 내가, 내가 먹었어. 아, 루시안, 아, 두분, 두분, 두분.
끝났어. 동아야 싸워? 루시안 개팬다. 시아나 안녕. 시아나 나 민교. 시아나.
야, 살 빼면서, 빼- 빼면서.
모대 못 뺄 것 같은데?
어, 뭐야, 여기 포션 먹었는데요?
못됐는데?
야, 동아야
어, 나가래, 나가래야.
오.
마무리해. 나 다 해놨다 진짜로.
아니, 이거 왜 아까 이 퍼센트 안 박았어, 두분한테. 아, 뭔데?
와, 근데 이, 조, 야, 추성훈이 개양민이야 진짜로.
야, kiting 빼잖아, kiting.
배치기 나한테 쓰네.
아, 뭔데?
내가 다 한 거 아님? 안녕 안녕. 야야, 아, 야, 야, 너 피 패라 알아서.
핑, 핑. 오케이. 너 죽지 마.
난 절대 안 죽거든.
<laughs> 열매다가 큐를 쓰고 있다.
아, 형 내 거 보지 말라고.
<laughs> 아니 이거
먹으면서 할까, 언제나?
아.
이거 봐야지 어떻게.
야, 양학중.
야, 꿀열매 레넥톤이 먹고 있다.
루시안 보자, 이거.
나 레넥톤 그거 떼줘야 돼.
먹어.
레넥톤. 잠깐만, 나 이 스킬 쿨이야.
레넥톤 노플이야.
동아야, 동아야, 동아야 떼줄게.
근데
동아야.
그렇지. 형, 아래 거 곧 나와.
나 죽었어.
내가 먹게, 내가 먹게, 형, 내가 먹게.
뭐라고?
먹어, 먹어, 먹어.
아, 레넥톤이 나 저 X나
살리, 나
형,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간다.
떼줘.
살리러 간다, 먹어.
형이 커버해.
열매 먹는다. 아,
아.
아니 진짜 아니
아,
아, 너 레넥톤 좀 빼줘.
가버려.
어, 신.
아니 에이디 할 거면 그냥 루시안 하면 안 돼?
<laughs>
어, 이 쓰레기 그냥 커버가 아예 안 돼.
커버 또 어떻게든 내 탓.
아니, 어차피 여긴 양악이야.
야, 그라가스, 그라가스 데려갈게.
야,
여긴 양악이야, 여긴 양악.
어, 길 가, 길 가.
나 데려가봐, 한번 어떻게 되나. 잘 가라.
그라가스 내려가면 한 대도 못 때릴 것 같은데?
아, 길 가.
아니 아니 데려갔잖아.
아, 진짜 씨발, 김민규.
너 이겨라 밖에. 너 이긴다고 했지?
이 새끼.
밖에 이겨라.
히히히.
이미 죽어있는.
아,
아니 어디 가냐고 또.
그냥 글가 스킬 다 바뀌고 될 거야. 뭐 하냐고.
아니 애초에 스킬 좀 피할 생각 좀 하지. 왜 이렇게 앞에서 나대지?
네가 될 거야 생각하는데.
아, 존나.
아,
아, 진짜.
아니 왜 드레이븐 한 거임 도대체?
새끼.
무슨 소리야!
야 근데 이거 애들아, 김동아가 골픽해서 이렇게 됐다고.
아니 근데 그냥 사나이 묵직하죠.
어,
모데카이저 하는 꼬라지 보신 분? 나
겠다.
아니 이거 레넥도 나세 뭐야?
아니 씨발 너무 세.
와, 지린다, 레넥톤.
아, 나이스.
이게 초반에만 힘이 약해.
그게 어렵니? 민규야 그 싸게 챔 들고, 응?
그니까.
아 민규랑 이거 일 등 못한다.
아니 이게 이게 나라고?
야, 딴 팀 가야겠다. 안 되겠다.
형, 스택이라도 먹어, 그냥. 뭐 안 되면.
삭.
아, 근데 김민규한테 케인 시키는 거 아니? 밥밥이 형.
아니 아니 이거 진화하면 사기라고 기다려.
아니 있어봐 있어봐.
야, 이거 우리 둘이서 작, 그러니까 우리끼리 작티자 이거. 싸우지 말고.
맞지, 그게 맞지.
유령 대전?
아.
야, 김민규, 너 나, 나만 패?
어? 야 그거 좋다. 나,
어, 그냥 다르게 이거 작 채워,
어, 스틱 줄게, 스틱 줄게.
야 그럼 만노로스 계속 피흡해.
작 채워.
어, 계속 피해 밖에.
와 이거 뗀다.
그냥.
이거 사기인데?
아, 근데 이거 한 명 때려야 돼. 아, 형 풀좀 풀좀 먹어, 풀좀 먹어. 아, 형 어, 얼만큼 남았어? 얼만큼 남았어?
자 봐볼게.
봐보자 이거 한번.
야 좀만 진짜 조금만 더 때리면 돼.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샀어, 샀어, 샀어.
어 찼어. 됐어 됐어 됐어. 다르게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laughs> 전략 돌았는데.
이거지.
이게 세트컨이야.
아, 나이스.
공 도나?
어?
엠케이 보여주나?
아, 이길만해, 이길만해.
이겨 이겨 이겨
천천히 해봐.
이겼다. 선열.
형 바루스부터, 바루스부터.
이겨
어어어 야 더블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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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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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한테
그렇지.
일로 와 이 야.
이거지.
어 깜짝 놀랐네.
이거야.
아, 이제 이미 미칼 샀다.
점멸 난사가 어떻게 쓰레기입니까?
아,
상대 뽀삐 있어서 점멸 쓰고 들어가야 되는데.
나 모르가나 궁도 있다. 얘네 궁 뭐지?
이런 거 점멸 그냥 써서 깔끔.
딩궁에. 어, 뭐야?
나 점멸이지롱.
그렇지.
카라스 공이야.
형 괜찮아? 형, 형, 형.
아,
어.
예?
아 뭐야 아 나.
아니,
그냥 박을까?
박아야 돼.
아니,
어? 어?
아니,
너무 막 들어간 거 아니야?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내,
아니 혼자 들어가면 어떡해.
내가?
아 너 혼자 들어가니까 내가 몸이 쏠려서 날 물은 거 아니야.
거리 조절 형이 해야 되는 부분 아니야? 나 점멸 세 번인데?
아 전멸 세 번이야?
어.
말을 하지.
이게 나라고?
이거 스택 없으면 약해. 어, 궁 타이밍 좋다. 가버려?
아니 뭐
아이고야.
아니 얘는 피가, 피가, 아니 피가 안, 아니 피가 안 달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미친놈이 혼자 가.
이거 뭐야?
가버려?
아 이거
아니 피가 안 달아.
뭐 이렇게 허무하게 죽어?
근데 얘들아 일 등 했다 우리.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확실히 이고 배틀 피지컬 십삼 터치.
음 나쁘지 않았다 우리 일 군.
나 그냥 블라디궁, 나 그냥 블라디궁 할게.
스택 쌓이기 전에 빨리 죽여야 돼.
마오 점사.
해봐도 돼, 해봐도 돼. 아무나 와, 아무나.
마오 해야 돼 마오 해야 돼. 마오 주문력 있다 말 안 돼.
어, 나 궁 끊었다. 그냥 하자.
어?
아, 그냥 계속 싸울게, 얘랑. 형, 포션 먹어.
야 마오 점사 해봐 그냥.
해봐, 해봐, 해봐.
야 일단 패봐 마오.
와 에이피 너무 높은데?
마오 패야 돼. 성훈아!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성훈아!
잡아줘!
아 근데 궁이 어떻게 하면 끝나는 거야?
아, 못 박았다. 형, 아직 엉덩이 없어? 엉덩이.
잡아, 그냥.
나 블라디 박을게, 이거?
야 마오 봐야 돼.
아.
나이스.
마오 제발!
나 더블유 이 초, 더블유 이 초.
때려봐!
잡았어, 잡았어.
야 씨. 부활 못하게 얘 패.
아, 나 위에 거 먹고 온다, 그냥, 안전하게.
너무 안 돼.
부활한다.
어?
얘 부활된다.
야 되냐? 뭐 되냐 막타?
되지, 당연히.
막타! 야 부활한다고!
당연히 되지.
기다려, 엠케이.
나 더블유 있어?
제발 나 살려줘.
살려줄게, 살려줄게.
나 이제 궁 돌았다. 다행이다, 씨.
어, 그거라.
아, 빨렸네.
엠케이!
괴물 등장!
나이스. 블라디 풀 뺐다.
아,
야, 에이피가 오백인데?
아, 그니까 엘피 말 안 돼? 우당탕탕.
말 안 돼, 마오.
아, 저게 그
아니 근데
아, 마오카이 잡았어.
라운드마다 어.
여긴 실력으로 이기는 거야?
야, 스웨인 그거 작해줘. 스웨인 작해줘.
아, 착해줘, 착해줘, 착해줘.
아,
봐봐, 봐봐.
야, 더블유 같이 맞아. 이 더블유 계속 돌려. 열매 먹고. 야, 더블유 또 쿨 타임 돌면 맞추고.
더블, 더블, 더블. 이,
이 돌았어, 돌았어. 이거야. 이거야.
나이스. 이, 도, 이 돌아, 이 돌아, 돌아.
<laughs>
감시 돌았다.
크는 중.
열심히 뛰다. 야, 감시 벌써 이백이십 스택인 거 봐라. 좀 할게.
이백삼십 미쳤다.
물약 물약 물약. 잭스 위에.
야, 아래 올라도 줘.
아, 내가 계속 스케일, 스케일 계속 바뀌.
왼쪽 왼쪽 위에 체력 있어. 아까 줄어든다.
재밌다, 이거.
잡았어.
오. 두 명!
아, 와, 근데 나 mana가 없어, 이제.
나이스.
더구나 비벼!
달달하게.
이겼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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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나이스!
어, 어, 어.
아,
아, 주문력을.
이거 사일 잭스 빼곤 다 이기겠는데 우리?
그러니까 우리가 다 이길 듯?
아.
응.
이게 맞아. 바로 점사하자, 그냥.
잡았어, 잡았어.
마오카이!
아, 레오나, 레오나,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마오카이!
빠빠이.
내가 물량 먹을게.
그냥 이기자, 그냥 이겨야 돼.
오케이.
어?
어? 아니
나 죽었어. 마오?
최대한 내가 마무리. 나이스.
오케이. 그냥 죽여, 죽여.
아니
그냥, 그냥 개
어그로 끌어야겠다.
이 정도 충분해.
죽여야 돼.
아니
어, 나 주문력 백칠십팔, 백칠십팔 원
아, 포션 먹고 나 살리면 돼. 포션 먹고 나 살려. 그럼 이겨. 돌아서 와, 그냥.
못 가, 그거. 마오카이라.
<laughs>
그렇지! 예?
아니 아니 스웨
어, 너 원콤 가는데?
아, 여기 광탈이야.
아니 스웨인 뭐하냐고! 일군 해주면 돼. 전설의 일군.
야,
나이스.
그래도 야,
야, 블라디 X 세다 얘들아.
아니, 왜, 왜, 그냥 얘, 얘 죽으면 끝나. 얘네.
원래 한번 살려줘, 살려줘.
살려드려?
야, 맞아? 맞아?
어차피 쳐맞을 것 같은데?
사, 마,
아, 그건 맞아, 근데.
맞아?
살려드려, 살려드려.
아니, 나?
어, 나이스.
어?
빼.
나이스.
어, 레오나 단단한 것 봐.
아, 레오나 근데 진짜 단단하긴 하다.
어, 레오나 버섯강이야? 어, 아닌데.
아, 잠깐만, 형, 이거.
왜 이렇게 안 죽냐?
뭐, 뭐, 형, 뭐 좀 이상한데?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형, 분위기
야, 이런 걸 보면
돼.
좀 이상해.
우리 에이엘엘 때도 레오나 써야 되는 거 아니냐? 더블유 버프돼서?
레오나 사기긴 해.
아, 레오나 다 단단해.
아,
역시 전설의 일군 비션보이.
이거.
아, 배 아파.
에이.
와, 개꿀이네.
아, 배 아파. 맛있겠다.
고생했어 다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고생. 끝.